아니, 왜 이렇게 신나고? 왜 이렇게 못생겨졌어? 아니, 아침에 일어나니까 너무 못생겼는데 눈이 어디 갔지?
갈까? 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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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비 갈까? 갈까? 어, 루비 갈까? 갈까? 루비 갈까? 갈까?
얘는 왜 이러는 거야?
진주야, 짖지 마.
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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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까?
진주 성난다. 아이고, 아이고.
루비 갈까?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아유.
안아줘야 돼. 루비야 갈 거야?
야,
갈 거야?
루비, 형아랑 가고 싶어서 그랬어? 어? 너 잠깐이라도 나갔다 와야 되겠다, 형아랑.
나도 올까? 나도 올까? 진짜? 갈까 갈까? 우리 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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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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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까? 루비! 루비 가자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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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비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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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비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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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비 가자 가자 갈까? 루비 갈까? 산책 가자. 루비야 산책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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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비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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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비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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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비 가자 일로 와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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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 가자.
응? 진주야, 엄마한테 왜 혼났어? 적정한 거리를 유지하고 루비가. 루비야, 너는 왜 거기로 있어? 형아 따라하는 거야? 어? 루비, 진주, 그래도 엄마 안 줘. 엄마가 안 줄 거야. 응? 진주야, 아빠랑 갈까? 갈까? 뭐야? 야. <laughs> 진주한테 얘기했는데 네가 왜 와? 어? 루비야, 네가 왜 와? 진주 언제 왔어?
루비야, 형한테 얘기했는데? 아, 아, 루비 가고 싶어. 아이고, 가고 싶어. 그렇게 하고 싶어. 아이고, 그렇게 하고 싶어.
루비야, 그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.
음,
허리 아파, 다리야.
비굴한 모습이야. 진주 형 봐. 진주 형 끄떡도 없잖아. 그치? 진주야, 아빠랑 갈까? 갈까? 뭐야? 아이, 깜짝이야. 뭐야, 이, 네가 난리야. <laughs> 네가 난리야. 진주 형한테 물어봤다고. 어? 어, 루비가 가고 싶어. 다시 진주 형한테 물어볼게. 진주야, 갈까? 뭐야? 누구야? 누구야? 가고 싶어 그렇게 루비가. 으, 루비야. 진주는 안 갈 거야? 응? 진주가 요새 좀 의기, 의기소침하다. 응?
혼났어요.
엄마한테 혼났어, 진주야? 엄마한테 왜 혼났어, 진주? 응? 엄마한테 왜 혼났어? 형아가 싫어해. <laughs> 루비, 루비야. 아이고. 엄마한테 혼나가지고 형이 지금 기분이 안 좋아. 진주야, 아빠랑 갈까? 뭐야? <laughs> 야, 네가 난리. 네가 난리야. 응? 루비야, 왜 네가 난리야? 어? 응? 가고 싶어가지고 진- 루비. 에휴, 음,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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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 알았죠?